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댁은요, 노스 Surrey에 있는 two story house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지역은 길포드 area인데요. 가장 유명한 길포드 쇼핑센터가 있는데 여기서 굉장히 가깝고요. 또 하나 노스 Surrey Secondary가 바로 요 밑에 160 Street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굉장히 익숙한 그러한 지역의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노스 Surrey 하면은 지금 가장 유명한 게 프레이저 하이트와 월리와 이렇게 또 길포드 area인데 지금 길포드 area는 약간 연식이 있는 하우스들이 많아서 앞으로의 개발 가능성도 굉장히 많고 또 길포드 몰 있는 근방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그러한 개발 계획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예의주시하셔야 될 그러한 지역이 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댁은 15748 96A에 있는 그러한 댁인데요. 1층과 2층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square feet은 2000이 살짝 넘고요. 땅은 7000이 넘는 그러한 큰 땅을 갖고 있는 그러한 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driveway가 굉장히 길어가지고 지금 바깥에도 차가 이제 4대를 parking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길거리 주차가 아주 용이한 그러한 넉넉한 그러한 곳에 있습니다. 지금 garage는 side by side garage, two car garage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vinyl 이렇게 비닐 외장재가 되는데 이거는 아주 고급 자재는 아니지만은 여러분께서 보시면은 이 방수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만년 묵기 아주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그러한 siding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들어오면요. 도어는 지금 one door가 되지만은 여러분께서 이 하우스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굉장히 단단한 그러한 내장을 갖고 있는데 지금 한번 들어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오세요. 자, 제가 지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1, 2층 연식이 있는 집을 보면은 이렇게 천장이 답답하게 보이는데 이 댁은 그냥 확 하고 뚫려 가지고 굉장히 대저택의 entrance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시원한 느낌, 그러한 느낌을 갖고 있는 그러한 entrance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living room은 이렇게 sunken 한 계단 내려가서 천장이 조금 더 높아 보이는 그러한 living room이 되겠습니다. 지금 가구가 굉장히 많으신데 이분께서는 지금 타주로 이주를 하시기 때문에 이 가구는 다 처분을 하고 가시는데 여러분께서는 집을 보실 때 어머나 가구는 보시지 마시고 요렇게 요렇게 아, 내 가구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좋겠다 하는 거를 생각을 하셔가지고 나한테 딱 맞는 그러한 집을 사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렇게 천장이 모서리가 맞춰 있는 이러한 천장을 뭐라 그러냐면 Vaulted ceiling이라고 그러는데 약간 운치가 있는 ceiling이 되겠습니다. 지금 창문으로 바깥을 내다보면은요, 이거는 north facing이고 마당은 south facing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선호하는 게 뭐냐면은 east facing backyard나 south facing backyard를 선호를 하는데 이 댁은 south facing backyard가 되겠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면은 이게 dining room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유리창은 저희들이 바꾸지를 않았는데 여러분께서 여기는 유리창 바꾸는 돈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오시면은 유리창만 바꿔도 굉장히 새집 같은 그러한 느낌이 나신다는 거 유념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폭이 넓어 가지고 지금 식탁이 이게 이제 요런 식탁보다도 조금 더 큰 식탁 그런 걸 갖다 놓아도 여러분께서 좁지 않은 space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kitchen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traditional 레이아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딱 떨어지는 레이아웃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pocket door가 있어가지고 지금 kitchen으로 들어갑니다. 이 레이아웃을 보면은요, 그 옛날에 지어진 집이지만은 굉장히 딱 떨어지게 정말 제 마음에 맞는 그런 레이아웃으로 지어진 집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dig shape으로 돼 있고 여기는 또 extra counter space가 있고 지금 이 댁은 pantry가 없는데 이 모든 캐비넷이 다 팬트리 노릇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pantry space가 필요하다 하시면은 여기다가 장을 짜서 그렇게 팬트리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living room으로 들어오는데 정말 큰 living room이에요. 저희 집주인께서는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셔서 지금 TV를 여기다 이렇게 놓으셨지만 사실은 여기는 오픈이 돼가지고 breakfast table 같은 걸 놓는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patio로 나가는 도어가 지금 보통 보면은 이쪽에서 한쪽 문으로 되어 있는데 시원하게 저희는 양쪽 패널로 되어 있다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요. 지금 family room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제 손자나 오든지 아니면 애들이 많은 집이라도 충분한 그러한 spacious한 그러한 family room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의자 뒤에 couch 뒤에 fireplace가 있는데 이거 가스가 아니고 이거는 wood burning, 나무로 떼는 fireplace가 되는데 여러분께서 감자, 고구마 충분히 구워서 드실 수 있는 그러한 fireplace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backyard deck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장독도 있고 하는데 여러분께서는 이제 여기에다가 patio table을 놓으시고 바베큐를 놓으시고 해서 파티를 즐기시면 참 좋은 deck이 되겠습니다. 이 마당이 굉장히 좋은 사이즈, 아이들이 놀기에 딱 좋은 사이즈고, 한 가지 제가 여러분께 팁을 드리자면 저 지금 back lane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 밴쿠버나 모든 지역이 back lane이 있는 데는 coach house 같은 거를 지을 수 있는 아마 그러한 허락을 내기 때문에 Eventually 저희가 이 back lane에 무엇을 짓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back lane에 뭐를 짓는다 하실 때는 시청에 가서 허락을 받고 그 zoning이 허가가 되나 하는 거를 알아보시고 꼭 시청에 허가를 얻어서 여러분께서 construction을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이렇게 예쁜 유리문을 이렇게 열면은요, 이제 entrance하고 연결되고 또 저쪽에는 이제 laundry가 있는데 이쪽 문에는 뭐가 있을까 하면은 여기는 이제 crawl space가 있어요. 여기는 파운데이션이 crawl space로 돼 있기 때문에 slab보다도 훨씬 더 집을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deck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crawl space가 있으면 거기에다 저희가 extra storage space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왕 집을 1, 2층짜리 집은 지하가 없는 집은 crawl space가 있나 없나가 굉장히 큰 중요한 몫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제 two piece powder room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가면은 이제 garage 쪽으로 나가는 도어가 있고, 이거는 laundry room이 굉장히 크다는 거. 이 space가 조금 아깝기는 해요. 그렇지만 저희들 한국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김치 냉장고도 놓고 하는데, 지금 여러분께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지금 1층에 혹시 샤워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에다 shower stall을 하나 더 넣으셔도 상관이 없다는 거. 또 하나, 만약에 진짜 내가 너무나 큰 bathroom을 원한다 하시면은 이렇게 바꿔치기 하셔도 돼요. 여기다 laundry 갖다 놓고 저기다 해도 되는데, 이 laundry 갖다 놓을 자리는 이거는 아마 apartment 사이즈만 여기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진짜 고가 높은 2층으로 제가 가는데요. 지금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런 꺾어진 계단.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된 계단보다 이렇게 꺾어진 계단이 우리의 안전에 훨씬 더 유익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항상 이 꺾어진 계단을 선호합니다. 제가 지금 2층에 와가지고 여러분께서 너무 궁금하신 primary bedroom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이 안방은요, 지금 방 두 개를 방 하나로 combine을 해놓은 그러한 안방이 되겠습니다. 자, 간혹 제가 이런 안방을 보는데요. 이럴 때는 여러분께서 이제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섹션별로 나누어서 여러분께서 바깥을 보면서 이렇게 서재용, 겸용으로 쓰셔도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는 walk-in closet이 있는데 여러분께서 이제 이거를 extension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walk-in closet이 내가 더 필요하다 하면은 이 space가 워낙 크기 때문에 요만큼은 더 나와서 저희들이 walk-in closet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bathroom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는 3piece bathroom인데 여러분께서 요것도 좀 작다 하시면 조금 더 extension을 해가지고 크게 만들 수는 있는데, 그 옛날에는 딱 요런 사이즈로 우리가 안방 화장실을 만들었어요. 자, 여기는 지금 space가 있어가지고 여러분께서 싱크를 하나 더 집어넣어서 두 개를 싱크를 넣을 수가 있다는 거 지금 보시다시피 알려드립니다.
제가 지금 두 번째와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리는데요. 사이즈가 비슷비슷해요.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고 여러분께서 보시다시피 probably 9 by 10 정도의 그러한 사이즈의 방이 되겠습니다. 아늑하다고 하면은 딱 좋은 그러한 표현이 되는 그러한 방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이 방도 제가 보니까 사이즈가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보시면은 그냥 내가 아들하고 딸이 있다, 뭐 두 아이가 있다 하면은 side by side로 딱 키우기 좋은 그러한 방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shared bathroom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는데 다행스럽게도 여기는 이제 space가 있어가지고 여러분께서 renovation 하거나 shower stall을 집어넣고 해도 충분히 여러 아이들이 쓸 수 있는, 공유할 수 있는 그러한 사이즈의 bathroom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15748 96A 길포드 지역에 있는 1, 2층짜리 아주 단단한 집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댁은요, 2천이 살짝 넘고 땅은 지금 7천이 넘어서 여러분께서 제가 설명 드린 대로 지금 back lane이 있어가지고 앞으로 potential이 굉장히 많은 그러한 1, 2층짜리 댁이 되겠습니다. Location 상으로 보면은요, 지금 길포드에서 꽃 중에 꽃이라고 할 수 있는 A+++ 그러한 location에 있는 댁이 되겠고요. 이 지역이 앞으로 굉장히 개발 가능성이 많은 그러한 댁이라는 걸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지금 길포드 지역은요, 길포드 플랜이 나와가지고 low rise, high rise 지금 플랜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길포드 몰을 중심으로 굉장히 번화한 그러한 시가지가 형성될 예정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저희가 레크레이션 센터를 또 큰 자랑으로 생각을 하는데 오래전에 지어지지 않고 근간에 지어졌기 때문에 깨끗하고 정말 호텔 사우나 같은 못지않은 그러한 좋은 시설을 갖고 있는 길포드 레크레이션 센터가 옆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enjoy 하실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Library도 굉장히 많은 책이 있고요. 한국 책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러한 도서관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또 park 하면은 타이네드 Park이 바로 96 Avenue에 있어서 여러분께서 아침 저녁으로 운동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그러한 아름다운 그러한 park이 있습니다. 여기는 highway access가 가까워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또 commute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그러한 location이 된다는 것을 꼭 알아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학군으로는 여러분 너무 유명한 North Surrey Secondary, 여러분께서 자녀들이 summer school을 많이 보내는 그러한 North Surrey Secondary가 있고요. 존슨 하이츠 Secondary가 있고 또 하나는 윌리엄 F 데이비슨 Elementary School이 있고요. 여러분께서 또 잘 아시는 Surrey Christian School이 바로 이 주변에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 이 길포드는 노스 서리에 속하는데 여러분께서 잘 유념해 주시는 그러한 지역이 되기를 바라고요. 여러분께서 이 listing에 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에밀리오 부동산 팀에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에밀리오 부동산 대표 에밀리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